얼굴 천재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계시고 또 이번 드라마에서도 정말 극중에 얼굴 천재의 역할을 하게 됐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스럽지는 않은지 궁금하고 또 이제 도경석이라는 역할 자체가 좀 무뚝뚝하고 차가운 게 있는데 좀 평소 차은우 씨 이미지랑은 좀 달라 보이거든요. 근데 혹시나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도 궁금하고요. 방금 임수향 씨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실제로는 누나지만 극중에서는 새내기 커플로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임수향 씨와의 호흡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경석이가 웹툰상에서 정말 멋있고 정말 천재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좀 멋있는 친구로 나오는데, 저도 제가 경석이란 캐릭터를 맡게 돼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 좀 고맙고, 좀 연기를 하면서 좀 경석이랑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다음
임수향 씨와의 호흡은 어땠는지.
그 전에 하나가 더 있었던 걸로 기억. 네. 기존에 많은 대중분들이 알고 계시는 저희 이미지랑 이제 경석이랑 이미지가 좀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저도 많이 봤었는데, 사실 이 질문은 제가 오디션 때 감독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질문도 좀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이제 경석이랑 너랑 공통점이 있니? 라고 물어보셨던 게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가장 가까운 저희 멤버들이나 저희 회사분들이나 매니저님들이나는 정말 잘 맞는다고 얘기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경석이랑 솔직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정말 좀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경석화 돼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수향 누나 미래랑의 호흡은 진짜 너무 누나가 얘기한 대로 너무 좋아요. 사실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이제 감독님이랑 같이 여러 가지 얘기 나누고 또 작품에 더 잘 임하기 위해서 캐릭터 속에도 좀 더 들어가고 같이 얘기도 서로 많이 나눠가지고 너무 좋고, 또 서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연락도 해서 대사도 맞춰보고 해가지고 너무 좋고, 앞으로도 뒷부분에 그려갈 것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